요즘 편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, 편집증이 아니고 <laughs> 편집 중이죠.
네.
예.
네.
근데 어제 또 뭐 되게 기분 좋은 얘기 들으셨나 봐요. 와가지고 왜 이렇게 떠버리는지. 예.
어저께 그 1차 편집본이 나왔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네, 어저께 한잔했습니다.
네. 예. <laughs> 지금 거만한 목소리인가요, 지금?
그렇죠. 이제 목에 좀 힘주고.
벌써 들어가나요? 그렇게 거만해요.
없는 놈들 없어요 여기 이거. <laughs> 네, 네.
<laughs> 항상 얘기하는. 예. 이번 영화가 예를 들면 막 정말 뭐 대박이 났다. 혹시 그러면 진짜 어떨 것 같아요?
그러면 일단은 엔진 오일부터 좀 바꾸고 싶어요.
아, 지금 차 엔진오일 못 바꾸고 있나요?
네, 엔진 오일 못.
그럼 차에 굉장히 좀 안 좋은데.
네, 네, 지금 한 7,000km인가 뛰었는데 바꿔야 돼요.
예.
예.
대박이 나면 엔진오일부터 바꾼다.
예.
그렇게 어렵습니까?
아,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
네, 그럼 아끼는 겁니까?
아끼는 겁니다.
예.
<laughs>
엔진오일에 쓸 돈은 없다. <laughs> 예. 소주 한 잔 사 먹을 돈은 있어도. 아, 그래요.
그 여름 덥지 않았어. 지는 더위보다 힘든 게 너무 많았었어. 새 학기 변한 친구들 모습에 적응하기 바쁜 걸 기다렸어. 어쨌든 난 가야 하니까 잘 살라고 했으니까.
형, 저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고 언제까지 아마추어여야 하죠? 선택받고 이런 시간들이 너무 힘드네요. 언제나.